그리스도인 참 이 언어 유희같이 마치 박제된 그림 같은 얘기만 무성하게 합니다. 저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간 기쁩니다.
아멘.
행복합니다.
아멘.
사람 숫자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 오프라인에서 성전에서 네 사람이 예배드리고 있을지라도 저는 40명, 400명, 4,000명, 4만 명
아멘. 아멘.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 임재하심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들어서시면 됩니다.
아멘.
우리 예본교회를 들어서시면 됩니다.
아멘.
더보라 목사님을 들어서시면 됩니다.
아멘.
우리 최 총장을 들어서시면 됩니다.
아멘.
이 나약하고 울보 같은 인간 걸핏하면 웁니다. 가슴 미어집니다. 절제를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들어서시면 저는 임요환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한국교회에 작은 빛이 되기를 소망하며 하루하루 기쁘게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분들이 가정스러움으로 다 도배하고 거짓으로 도배 다 하고 사랑을 얘기하면서 저주하고 저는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절간에 들어간 적도 있습니다. 수원 용주사에 행자노릇 하면서 머리 깎고 너무 아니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사람이 아버지가 변명투성이에요. 옳고 그런 거 없어요. 진리가 뭔데요? 전부 다 덮어주는 거. 그게 은혜라고 합니다. 간통한 목사가 있어요. 그럼 쳐서 죽여야 합니다. 그래서 또 파가 갈립니다. 세상 법정으로 들고 갑니다. 또 그걸 조장하는 L 뭐 법무법인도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은 누군지 알 거예요. 우리 정경 목사님 L 뭐 법무법인.
저는 잘 모릅니다. 관심 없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예본교회. 저는 뭐 뜻은 잘 감지는 안 되는데 예수님 본받는 예수님처럼
예수님 본받는 교회
뭐 그런 뜻으로 느껴집니다. 제가 이렇게 정 목사님을 이렇게 만나게 되고 정 목사님을 만나면서 제가 가졌던 갈증이 많이 치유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치유의 하나님이다.
아멘.
라파. 뭐 저는 요즘에 예수와 라파.
아멘.
치유되고 고쳐지는 것이요. 꼭 목사가 이래야만 치유가 됩니까? 무당처럼 복채 얼마나 들었는지 그거 보고 그게 하나님 뜻일까요?
저는 제가 성격이 제가 좀 깔깔합니다. 울기도 잘하고 엎드리기도 잘하고 제가 깨달음이 있으면 청소부한테도, 청소부가 요즘 하이 클래스입니다. 옛날식으로 그것도 제가 엎드리지만 센 놈한테는 알 때 엎드리지를 못하더라고요. 센 놈한테는 더 강해져요. 여러분, 힘이 없다고 지는 것은 아니에요. 갑이라고 해서 이기는 거 아닙니다. 을이 갑을 갖고 놀 수도 있습니다. 아주 지혜로운 자는 같이 안 붙습니다. 덩어리에 올라타버리면 방법이 있습니까? 없어요. 근데 우리는 그저 보이는 것만 가지고 거기에 빌붙어 가지고 머리를 조아리고 하나님을 얘기하면서 성경 말씀에 보태고 빼게 하면서 진리를 얘기하고 순교를 얘기하고 그렇습니다. 목사가 히브리어를 잘 알고 해야 그게 목사입니까? 목사는 무식한 사람이 목사 해야 된다고 합니다. 단순. 마치 서울대학을 졸업하고 의사 출신 목사는 위대하고 우리 미국의 박사학위 받고 어쩌고 저쩌고 나는 명문 가문의 뭐다. 그럼 우리 교회 목사님은 박사, 목사 가운으로도 족한데 박사 가운을 입고 강단에서 으르렁거리는 모습이 그게 자랑스럽습니까? 한국 교회들이요. 오늘 제가 조금 올라올 때까지도 뭐 전혀 저는 백지 상태예요. 뭐를 설교해야 될까 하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준비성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열심히 준비한 것도 없습니다.